케인도 무용지물 손흥민 빠진 토트넘 굴욕패 어서 오라. 해리 케인은 단 한 개의 슈팅도 시도하지 못한 채 토트넘의 굴욕적인 패배를 지켜봤다. 토트넘은 십일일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킥오프한 이천이십일 이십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 원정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예상 밖의 영 대 삼 대패를 당했다. 전반 단 한 개의 슈팅도 없었던 토트넘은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겼다. 후반 십삼 분에는 오른쪽 측면 수비수 자페 탕강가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다. 후반 삼십일 분 이후 내리 세 골을 얻어맞고 참패했다. 맨체스터 시티 등을 상대로 개막 후 삼 연승을 질주하던 토트넘은 시즌 첫 실점과 첫 패배를 기록했다. 여전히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이날의 경기력이라면 추락은 시간 문제다. 앞선 세 경기에서 두 개의 결승골을 터뜨린 손흥민이 오른쪽 종아리 부상으로 결장한 가운데 토트넘은 기대 이하의 경기로 실망을 안겼다. 토트넘 경기 중계진은 손흥민이 빠지고 수적 열세라고는 하지만 너무 못했다. 이십 일 첼시전에서도 손흥민 결장이 유력한데 토트넘은 큰 걱정을 안게 됐다며 케인의 부진을 지적했다. 과거 케인이 빠졌을 때 손흥민이 공백을 완벽하게 메웠던 것 달리 케인은 역할을 전혀 하지 못했다. 몇 차례 있던 역습 찬스에서도 전방에 고립돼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했다. 이피엘 커리어 사상 처음으로 박스에서 공을 한 번도 터치하지 못했다. 풋볼 런던은 케인에 대해 거의 눈에 띄지 않았다며 평점 삼 점을 부여했다. 골을 넣지 못해도 공격의 실마리를 풀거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줬어야 했던 케인은 전혀 그렇지 못했다. 토트넘의 공격이 힘을 잃어갈수록 손흥민의 빈자리가 부각됐다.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의 역습 속도는 현저하게 떨어졌다. 에릭센과 같은 우수한 플레이메이커가 없는 상황에서 공격 패턴이라고는 모우라가 볼을 잡고 드리블하며 전방으로 올라가는 것밖에 없었다. 올라가도 케인이 볼을 잡지 못하면서 공격은 무위로 끝났다. 전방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으로 수비수들 사이 곳곳을 침투했던 손흥민의 역할을 할 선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십 일 첼시전 결장이 유력한 가운데 현지에서는 오는 이십삼 일 울버햄튼과의 리그컵에서 실전 감각을 끌어올린 뒤 이십칠 일 아스날전에나 정상 가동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손흥민이 빠지자마자 큰 허점을 드러내고 있는 토트넘 발등에 불이 떨어진 모양새다. 토트넘 누누 산투 감독은 손흥민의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어서 회복해 다음 경기에 나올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다.